왜 시키라 그랬어 이거를? 어? 그냥 원래 이런 색깔이 맞지? 근데 먹어볼게. 내 일단 느낌이 먹기도 전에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. 아유, 아니잖아 이거.
죄송합니다.
아, 그냥 5,000원이었는데 그거 혹시 모르니까 그거 하나 더 시킬걸.
죄송합니다. 안죄송해!
10,000원이에요. 근데 아, 진짜 혹시나 해가지고 아, 영 입맛 아니면 어쩔 수 없이 그냥 먹으려고 했는데, 아, 그냥.
죄송합니다.